When peace like a river thunders away, when sorrows like sea billows roll, whatever my Lord thou hast taught me to say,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with my soul.
It is well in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Well,
천팔백팔십 년대에 스태포드 이 노래를 작사한 그 스태포드는 시카고에 잘 나가는 변호사였죠. 돈도 많이 벌고 자식들도 있었는데, 아, 어느 날 시카고 대화재로 아, 벌어놓은 부동산 다 타버리고 아, 딸 넷과 와이프를 유럽 여행을 먼저 보내고 자기 뒤에 남아서 다음 주에 가려고 있던 차에 전보가 왔어요. 와이프한테서. 나만 살았어요. 여보. 어, 여보, 나만 살았어. 그 전보를 받는 순간 스태프는 달려갔습니다. 유럽으로. 배를 타고 가는 순간 선장이 그 딸이 넷이 빠져 죽은 그 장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 딸 넷이 여기에 죽었다. 이때 성령님이 할렐루야 스태포드를 터치했습니다.
Anointing 돼가지고 밑에 선실에 내려가서 쓴 곡이 It is well, 이 곡입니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천상을 바라봐 우리가 하는 거야. Whatever my Lord had taught me, it is well. 우리 평안한 평안 peace. 할렐루야. 네.
우리 어, 그 찬양을 찬양을.